Still know it all by heart. Meaning to me.
천지개벽경 등 경전에 나오는 지명 대각교를 얼마 전 탐방하였습니다. 대각교 주변을 촬영한 영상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지금의 대각교라고 불리는 위치와 상제님께서 공사 보신 대각교 위치는 차이가 있습니다. 대각교는 지금 전북 정읍시 태인면에 소재하고 있으며 영조 임금 숙빈 최씨 만남의 광장 뒤편에 있습니다. 다음 관광 안내문 끝부분에 다음과 같은 글이 실려 있습니다. 훗날 영조 임금의 생모가 되었다. 조선 후기의 가설내에 국도 일 호선 개설로 폐교되었다. 여기서 대각교란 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곳 만남의 광장이란 이름처럼 영조와 숙빈 최씨와의 만남이 있었고 또 상제님과 어느 정도의 만남이 이루어진 곳이 이곳 대각교이었습니다. 이곳 태인은 이조 고종 천팔백구십오 년에는 전주부 태인군이었으나 천구백십사 년 일제 행정구역 개편으로 정읍군 태인면이 되어 정읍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개벽경에 정읍에 먼저 어지럽고 뒤에 다스려지는 운수가 있나니 의로운 자를 가까이 하고 불의한 자를 멀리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정읍군 속하는 대흥리에 수백만 신도를 가진 보천교 교단이 있었으며 또 태인군에서 정읍군 태인면으로 속하게 된 태흥리 마을에 수십만 교도를 가진 무극도 교단이 있었습니다. 일제 치하라는 난세에 이로써 정읍에 먼저 어지러워지고 다스려지는 운수가 있다는 말씀을 알 수 있을 듯 합니다. 천지개벽경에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무신년 가을 모월 모일 모시에 백암리에 계시더니 천지대 신문을 열으시고 천지대 공사를 행하시니라. 설법하시고 행법하시어 신명에게 칭명을 내리시고 말씀하시기를 태인의 대학궁을 정하노라. 제자가 여쭈기를 대학궁을 태인에 정하시니 선세의 학문이 태인으로부터 나오나이까? 말씀하시기를 태인의 도창제가 있다 하고 대각교가 있다 하니 하늘이 세상에 보여준 직가 오래니라.
나의 세상에 천하의 대학이 장차 태인에 세우노라. 이곳 대각교는 처음 안내성 종도가 처음 상제님을 배운 곳이라고 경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범증산 교사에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대성께서 하루는 종도들이 모인 자리에서 벽에 공경경 일만만 두 자를 써붙이시고 글 아는 놈은 말하지 말고 글 모르는 놈만 말하라 하시니 공경경 일만 만자 올시다라 대답하니 대성께서 아그놈 무식 영웅이라 하시고 좌중의 모든 사람에게 경만장이라 부르게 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경만은 청소년의 학교 교육을 금지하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만 명이 존경한다는 뜻은 일만 명 정도만 포교할 수 있게 되고 거느릴 수 있게 됨을 말씀한 듯합니다. 무식 영웅이란 것은 대각교로부터 대학공 도수가 있는데 선천대학이란 눈앞에 있는 당장의 이익에만 몰두할 뿐입니다. 상제님께서 안내성 종도에게 붓대 가진 도적이라고 경계하셨고 수부님의 말씀에 대학 공부 성공처라 하나 저만 알고 마는 것이라는 말씀에서 신도들은 성공처를 찾아 교주를 따르지만 이 성공처는 자신의 주먹먹한 심장 한가운데에 있음을 알지 못합니다.